안녕하십니까. 도선풍수 제34대 전수자 박민찬입니다. 박민찬의 풍수 세계 시간입니다. 오늘 주제는 싸움꾼 박민찬입니다. <laughs> 싸움꾼이 됐습니다. 제가 풍수를 연구하면서 싸움꾼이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. 왜요? 저같이 논리 피는 사람은 전 세계 하나밖에 없으니까 모두 다 제가 보는 거는 적폐예요. 모두 다 적폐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싸움꾼이 될 수밖에 없어. 제일 근원적인 게 뭐냐? 근원적인 게 뭐냐? 정치하는 사람, 그 다음에 종교 지도자들입니다. 왜냐? 정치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. 지금 하는 방식이 아니거든요. 나라 살리고 국민 편안하게 하고 국민 근원적으로 우리나라가 잘 되게 하는 것은 풍수거든요. 자연의 이치거든요. 우리 인간은 자연에서 모든 것을 다 발생합니다. 인간사가, 세상사가. 그러니까 이 자연으로 봤을 때에 정치를 그렇게 하는 게 아니거든. 모든 정책이 다 풍수지리학에 적용시켜 보면은 지금 하는 방식이 아니거든요. 그러니까 교육부하고도 싸워야 되고, 뭐 환경부, 건설부, 과학부, 모든 분야하고 다 싸워야 돼. 특히 종교하고 싸워야 돼. 에? 그 종교 쪽에서는 저를 보고 미신을 한다고. 저는 종교를 보고 서로 미신이라고 그래. 그러면 따져보면 제가 이길 수 있어요. 제 논리가 맞아요. 종교가 미신이야. 어? 그러니까 지금까지 종교를 신봉하고 정말 종교에 끔찍하게 생각하고 하나님만 믿고 예수님 믿고 부처님 믿고 했었는데, 어머, 이거는 오히려 그게 미신이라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저한테 이제 적이 될 수밖에 없죠. 서로 적이라고 그러는 거죠. 그러니까 싸움꾼이 될 수밖에 없어요. 제가 세상에 보니까. 아니, 모든 사람하고 다 싸움이 되더라고. 모든 것하고. 지금까지 인간이 사는 그 방식이 아니더라 말입니다. 제가 볼 때에는 너무 어리석었어요. 어? 아주 간단하게 쉽게 그 자연에서 모든 인간사 세상사가 있는데 이걸 몰랐으니까 제가 볼 땐 아니라 그러는 거죠. 그거 틀렸다. 그러니까 왜 틀리냐고 이제 대들 수밖에 없죠. 그러다 보니까 이게 부딪힐 수밖에 없어요. 그게 지금 77억이라고 그러죠? 77억 대 1입니다. 아, 1대 77억이에요. 전 인류가 저같이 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으니까. 그러니까 제가 지금 전부 다 싸움을 걸은 거예요. 그러면 제가 질 것 같아요? 이길 수 있습니다. 승리할 수 있습니다. 왜 그러냐? 지금 이 우리 전 세계가 자연을 몰랐잖아요. 자연을 모르기 때문에 자연의 논리를 피다 보면 아하, 그렇군요. 이거 참 훌륭한 연구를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미국이 더 잘 되는 나라가 돼서 감사합니다. 우리 아프리카가 이렇게 못 사는 나라였었는데 아, 이렇게 잘 되게 돼서 감사합니다. 이렇게 말을 하게 되겠죠. 그러니까 빨리빨리 싸움해야 돼. 예, 저는 누구랑 저는 아까 얘기했죠. 전 세계가 제 적폐다 그랬어요. 적폐. 적폐예요. 세계가. 그러니까 싸움을 걸었으니까 빨리빨리 저한테 그 싸움을 하자고요. 논리를 피자고요. 이것은 신선한 충격입니다. 아시겠어요? 여러분들이 지금 알고 있는 모든 것을 바꿔놓겠다는 거예요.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. 왜? 나를 위해서 살잖아요. 내가 행복하고 내가 부자 되고 명예 갖고 싶잖아요. 그럼 제 얘기를 들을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저는 누구하고 적이 될 이유가 없어요. 자연을 활용해서 얻을 수 있다는 거 아닙니까? 인간이 태어나면 자연을 활용할 권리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행복할 권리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제가 누구하고 적이 될 필요도 없고 누가 나를 미워해도 미워할 필요도 없어요. 감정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. 이 자연활용법은 돈 안 들고 힘 안 들고 싸우지 않고 우리가 다 같이 행복하게 세계 평화를 이룰 수 있게 살 수 있는 방법이라는 얘기죠. 제가 과한 말씀을 드렸지만 싸움꾼 박민찬이라고 그랬지만 실질은 그게 적폐다. 근데 그 적폐가 신선한 아름다운 적폐라는 거죠. 누가 나빠서가 아니라 정말 우리가 몰랐던 거 저는 가르쳐 주겠다는 거야. 이 제 연구가 제 게 아니잖아요. 다 여러분 겁니다. 인류의 모든 사람의 거예요. 왜냐?
제가 조금 먼저 이 자연의 이치를 알았던 것뿐이지 자연을 활용할 권리는 다 있기 때문에 여러분 겁니다. 그러니까 이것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젠 이 자연을 과학으로 이제 증명하자는 겁니다. 할 수 있죠. 감지가 돼서 반응이 나타난다는 건데요. 그러니까 행복한 기를, 이건 풍수지리학은 형상과 기를 활용하는 거라고 그랬어요. 풍수의 원리가 형상과 기를 활용하는 것이다. 그러면 그 기를 활용하는 것, 기가 좋은 기가 있고 나쁜 기가 있어요. 그 풍수지리학은 좋은 기를 활용해야 내가 행복해, 내가 돈도 벌 수 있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. 그러니까 좋은 기를 활용하는 방법은 얼마든지 지금 이 세상에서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러니까 간단한 문제로 전 세계가 행복하게 산다. 그러니까 저의 적폐가 되지 않기를 바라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.